타락한 인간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그 질문 앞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순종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 뜻이 뭐냐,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하고 내 생각이 앞서고 그리고 내가 더 먼저 나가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말지요. 약속의 땅에 대한 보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두 명에 두 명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가운데 10명이 왕왕거리면서 큰 소리치고 눈을 부릅뜨고 안 된다고 근거를 분명히 제시를 하는 거예요. 일리가 있는 거예요. 성이 높고 그리고 그들은 잘 준비되어 있고 우리는 광야를 지나왔는데 우리같이 연약한 우리들이 무기가 많은 것도 아니고 저들을 이길 수 있느냐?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그렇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해서 이 땅에서 죽이려고 우리를 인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인도한 게 아니에요. 사망에 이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살리려고, 생명으로 인도하시려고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두려워하는 이 사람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모세의 권면은 누구의 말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말씀했는데 이 말씀은 모세가 한 말을 뛰어넘어서 우리 예수님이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걸어온 길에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을까요? 어떻게 돌보셨을까요? 먼저 우리 하나님께서 나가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나가셔서 너희를 위하여 다 싸우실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안아서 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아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자, 약속의 좋은 땅에 누가 들어갈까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어갈 자격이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갈렙을 봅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자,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하는데 불똥이 모세에게도 튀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도 진노하셔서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번째로 여호수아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가서 그 땅을 나눠줄 지도자가 된다는 그런 말이지요. 이 외에도 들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어린 자녀들이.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 그리로 들어갈 거다. 약속의 좋은 땅에 결국 누가 들어갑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 없이 그대로 믿고 따라가겠다고 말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따르는 자들이 그 길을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께로 나가면 예수님이 예비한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순종하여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먼저 가신 그 길을 믿고 순종하여 끝까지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가데스 바네아로 여러분들이 시간여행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보고에 귀를 기울이고 박수치고 그렇게 하겠다고 결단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굳게 믿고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나가면 멸망의 길로 가지만 예수님 바라보고 나가면 생명의 길로 간다. 아멘.